안녕하세요 여러분, 등하 현둥입니다. 오늘은 4월 1일 만우절이에요. 만우절이 무슨 날이냐? 바로 거짓말을 할 수 있는 날인데요. 그래서 현둥이도 거짓말을 준비했어요. 바로 입양하세요 유저들에게 거짓말을 할 거예요. 어떤 거짓말이냐면 이렇게 인사를 시킨 다음에 안녕하세요 라고 말을 해주면 제 뒤에 있는 이 선물을 사준다고 거짓말을 칠 거예요. 하지만 사주지 않을 거예요. 바로 인사 잘하네 라고 말을 하고 도망갈 거예요. <laughs> 너무 재밌겠죠? 그럼 바로 가볼까요? 고고! 고고! 마침 저기 사람이 있어요. 님아, 제가 인사하면 여기 선물 상자 사드릴게요.
예?
아이고, 어때요?
괜찮은데요?
인사하셈.
안녕하세요.
액션도 같이 해야 함. 액션도 같이 해야 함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 만우절이에요. 크크크루 루핑뽕. <laughs>
아, 크크.
아, 저분이 아, 크크라고 하셨어요. 아, 재밌네요. <laughs> 아, 재밌네. 또 낚아, 또 낚아. 또 누구 안 오나? 또 누구 안 오나? 과연 누가, 과연 하실 건가? 과연, 과연. 저요, 박스 너무 갖고 싶어요. 정확하게 해주셔야 해요. 액션까지 해주셔야 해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 사실 만우절인데 크크크루 루핑뽕. <laughs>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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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약간 내가 당했나? 이런 느낌. 딱 하나 더 해볼게요. 마지막 거짓님, 저에게 인사해주면 선물 박스 드릴게요. 오늘 만우절인데. <laughs> 여러분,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현둥이는 거짓말이랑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 진짜 거짓말 잘 못하겠어요. 앞으로 여러분도 거짓말 하지 말고 지내도록 해요. 알겠죠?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